처음에 시작했었던 그 부등식으로 풀어야 되고, 이거는 지금 선생님이 예시로 든 거는 항상 성립하는 조건이기 때문에 우리 수업 시작에 처음에 풀었던 문제랑은 좀 다릅니다. 자, 첫 번째 문제부터 한번 봐볼게요. 저 첫 번째 문제. 자, 지금 보니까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일단 우리가 봤던 것처럼 x에 대한 2차 부등식이고 2차 부등식이 항상 성립해야 되는 조건의 문제이기 때문에 위 내용을 쓰는 게 맞아요. 그래서 요거 다 보실 줄 알죠? 요거? 여기 앞에 있는 얘가 소위 말하는 A지, 얘들아. A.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거, 여기 X 앞에 곱해진 애가 소위 말하는 B지, 그치? X의 계수. 그리고 얘는 마지막 C에 해당되는 게 상수항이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럼 얘가 0보다 커야 되기 때문에 아까 선생님이 번호 물어봤었던 3번처럼 돼야 되는 게 맞죠? 그쵸? 3번처럼 돼야 되니까 지금 우리 밑에 대답했던 것처럼 아래로 볼록이면서 0보다 작아야 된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구해낼 수 있는데, 얘는 지금 앞에가 우리가 굳이 따지지 않아도 플러스 1이어서 0보다 큰 상태이기 때문에 그러면은 판별식만 따지면 되겠지. 그치? 자, 그러면은 b제곱 마이너스 4ac만 바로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b가 지금 잘 봐야 되는 게 여기 마이너스도 있으니까 b 그대로 끄집어내서 여기다 b제곱 해볼게. 자, 그럼 b제곱 해야 되니까 천천히 해볼게요. 마이너스 2에 k 플러스 1승 마이너스 4가 전체 b인데 이거를 전체 제곱하는 거지. 이게 b제곱이지, 얘들아. 그치? B제곱 마이너스 4ac, 얘가 ac니까 마이너스 4ac 이렇게 돼야 되고, 얘가 0보다 작아야 된다 이거야. 자, 그럼 앞에 거부터 이거 천천히 풀어야 돼. 자, 일단 제곱을 얘한테도 해줘야 되고, 천천히 하겠습니다. 얘한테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일단 부호는 플러스가 되겠죠. 그리고 어차피 플러스니까 선생님이 이거는 생략하도록 할게. 어차피 플러스는. 자, 그리고 두 번째 거 이거 잘 보셔야 됩니다. 두 번째 거를 여기가 분명히 가운데가 지금 이렇게 마이너스 부호이기 때문에 얘를 얘한테도 제곱해주고 얘한테도 제곱해주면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 그 곱셈 공식을 써야 되는 거죠. 이 두 수의 차의 제곱은 앞에 거 제곱, 앞뒤 곱한 거 2배, 그 다음에 플러스 뒤에 거 제곱, 요거 써야 된다는 거야. 자, 그러면 요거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처음에 앞에 거 제곱부터 해줄게요. 자, 앞에 거 제곱합니다. 천천히 할게요. 2의 k 플러스 1승의 제곱, 그치? 앞에 거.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앞에 거 뒤에 거 곱하겠습니다. 뒤에 거부터 곱할게요. 그럼 여기다 4 곱하고 곱하기 2의 k 플러스 1승. 천천히 해야 돼 이거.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4가 뒤에 거기 때문에 뒤에 거 바로 제곱하겠습니다. 플러스 16 됐죠? 자, 그 다음에 뒤에 있는 거 마이너스 일단 적을게. 마이너스 4 곱하기 2의 k승이고, 자, 얘가 0보다 작아야 된다. 이렇게 해서 표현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천천히 할게요. 여기 k 플러스 1하고 여기 2는 바로 다이렉트로 곱해줄 수 있죠. 근데 1한테도 곱해줘야 되니까 천천히 곱할게. 자, 그러면은 밑에다 써보면은 2에 2k 플러스 2승 되죠? 2k 플러스 2승. 자, 그리고 가운데 거 좀 정리하겠습니다. 여기 거 2고요. 여기 거 2의 제곱이니까 앞에 거는 2의 세제곱이고, 그치? 그리고 2의 세제곱과 뒤에 거를 곱하는 거니까 이번에는 지수끼리 더하는 거지. 그래서 중간 거 쓰면 2의 k 플러스 4승으로 정리를 할 수가 있다. 자, 그 다음에 플러스 16 그대로 써주시고요. 자, 뒤에 있는 것도 이렇게 해서 바꿀 수 있는데, 자, 일단 바꿔보면 2의 k 플러스 2승으로 이렇게 정리할 수 있고 얘가 0보다 작다 이렇게 볼 수 있네. 자, 이러고 나면은 이제 우리가 드디어 뭘 해야 되냐면은 2의 k승을 이제 우리는 치환을 할 겁니다. t로 치환을 할 거고요. 반드시 t로 치환한 다음에 0보다 크다라는 조건 반드시 써줘야 된다고 했죠? 자, 그러면 앞에 거부터, 자, 이제 요 정도 바로 할게. 자, 그럼 앞에 있는 거는 2k는 t제곱이고 2의 플러스 2승이 있으니까 앞에 거는 4t제곱이겠다 얘들아, 그치? 4t제곱. 자, 그 다음에 뒤에 있는 거 마이너스 16t 이렇게 적을 수 있고요. 플러스 16에 뒤에 있는 거는 마이너스 4t로 적을 수 있지. 얘가 0보다 작다 이렇게 돼야 되고, 양변에 4 나누고 여기도 4 나누고 4 나눈 다음에 정리해서 쓰면 t제곱 마이너스 5t 플러스 4가 0보다 작다 이런 부등식이 나옵니다. 0보다 작다. 자, 근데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서, 자, 원래 이렇게 나오는 부등식 같은 경우에는 아까 우리 무슨 분해 했었냐 얘들아? 형진아 무슨 분해 했었니 이거?
네, 네, 네.
형진아, 윤형진, 응. 인수분해 했었지 이거?
인수분해요. 네.
인수분해에서 그냥 t에 해당되는 범위로 1보다 크고 4보다 작다라고 써야 되는데, 자, 근데 요거는 그냥 부등식이 아니라 지금 선생님 처음에 말씀, 어머 요것만, 어머 누구 얼굴 같다 이거. <laughs> 됐고, 하여튼 근데 여기에 지금 항상 성립해야 되는 부등식이기 때문에 이거 인수분해 문제가 아니야 얘들아 이거. 항상 성립해야 되기 때문에.
됐어요? 일단 이렇게 해서 우리가 좀 뽑아낼 수 있고, 얘가 지금 그러면 우리가 답을 구해내야 되는데, 자, 일단 보니까 여기에서 우리가 2의 k를 지금 t라고 치환했죠? 그래서 아까 우리 풀었던 대로 지금 t-1하고 얘는 지금 항상 0보다 큰 상태라고 우리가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t는 1보다 크고 4보다 작다라고 바꾼 뒤에 그 다음에 여기에 2k승으로 다시 넣어서 여기 1이고 여기 4여야 되니까 1이려면은 여기가 2의 0승이어야겠지? 그리고 오른쪽은 2의 2승이어야 되니까 따라서 k는 0보다 크고 2보다 작다, 이렇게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두 번째 거 바로 이어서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럼 얘도 그러면은 2의 x승을 t라고 치환을 하고 t가 0보다 크다라고 하면 밑에 있는 거는 t제곱 마이너스 몇이냐, 8t 플러스 k 플러스 1이 0보다 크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뽑아낼 수 있는데, 자, 선생님이 여기서 이제 얘기하고 싶은 게 어떤 거냐면은, 자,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얘들아, 아까 지금 우리가 정리해서 뽑아낸 것처럼 인수분해가 안 되는 상황이지. 그럼 인수분해가 안 되는 상황이니까 선생님 지금부터 하는 거 적지 마. 이거 잘못된 풀이야. 그럼 인수분해가 안 되는 상황인데 t에 대한 2차 부등식이네. 그리고 얘가 항상 0보다 커야 된다라고 하니까 아까 선생님이 했던 것처럼 t에 대한 2차 부등식인데 0보다 커? 그러면 아까 첫 번째 조건이네. 그래프 6개로 봤을 때는 세 번째 그래프랑 똑같이 돼야 되기 때문에 야, 그러면은 이거 여기 앞에 거가 A고 여기 뒤에 게 B고 여기 뒤에 게 C니까 B제곱 64 마이너스 4 AC가 0보다 작기만 하면 되겠구나. 그래서 뭐 K 값은 어쩌고 저쩌고 오구나. 이렇게 해서 K 값을 구하게 되면 아까 우리가 했던 거랑 조금 달라져요. 여기서. 자, 얘들아, 아까 우리가 지금 첫 번째로 여기서 했던 거는 분명히 아까 선생님이 판별식이 0보다 작아야 된다고 하니까 이거 지금 여기에 선생님이 쓴 것 자체가 b제곱 마이너스 4ac가 0보다 작다 이거 쓴 거지 지금. 근데 아까 거는 써도 괜찮았는데 왜 지금 두 번째 t로 치환을 했을 때는 이거를 못 써먹을 것 같아? 석찬아, 이거 왜 못 쓸 것 같냐?
음,
이거 얘들아, 이거 꼭 생각해야 돼. 이거 한 문제 나와. 이거 중간고사 문제 이거.
그리고 지금 2차 부등식까지 지금 잘 했는데 여기에서 일단 얘는 판별식을 썼을 때 답이 안 나와요. 석찬아, 왜 그럴 것 같아?
치, 어, 치환을 해서.
일단 치환을 하긴 했는데 치환해서가 맞기는 한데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주자면은 선생님이 할게요.
네.
일단 이게 좀 다른 겁니다. 자, 이게 왜 그러냐면 얘들아, 아까 여기 위로 다시 한번 올라와 볼게. 자, ax제곱 요거하고 오른쪽에 있는 0을 선생님이 아까 어떻게 해석해야 된다라고 했냐면은 오른쪽에 있는 것도 y는 0, 왼쪽에 있는 것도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라는 y와 x로의 함수, 그리고 얘도 y와 x로의 함수로 생각을 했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왼쪽에 있는 것도 y하고 x의 함수 관계, 오른쪽에 있는 것도 사실은 얘도 x축이라고 불렀던 거는 y는 0x였던 거죠. 기울기가 0이니까. 그치? 그러니까 x축과의 어찌됐건 그러니까 이런 개념으로 볼 수 있었고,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y하고 x의 함수기는 해. 왼쪽 것도 y하고 x의 함수잖아. 자, 그리고 아까 첫 번째 했던 것도 다시 잘 봐보자 얘들아. 자, 요것도 지금 지수가 들어가서 부등식이 좀 복잡하게 생기긴 했지만 어찌됐건 왼쪽 거는 y는 x제곱, 다시 y는 x제곱, x에 대한 함수고 2차 함수고, 오른쪽에 있는 것도 y는 0, 즉 y는 0x. 선생님 지금 계속 x 강조하고 있죠. y와 x로의 함수, 그치? 그리고 고등수학 카에서 우리가 배웠던 조금 이제 어려운 표현을 빌리자면 정의역하고 치역이 지금 x에서 y로의 대응인 거지 지금. 그래서 얘는 둘 다 같은 대응 관계의 함수인데, 자, 선생님이 이거를 치환하고 이 치환한 거를 2차 부등식을 쓰려고 하니까 오른쪽에 있는 거는 그래 y는 0x라고 쳐. 그치? 그러면 얘는 y하고 x와의 함수 관계인데, 자, 이렇게 해서 보니까 이제 왜 안 되는지 아시겠어요? 왼쪽에 있는 거는 여준아 누구하고 누구의 함수 관계여서 그런 거야? y하고 x가 아니라?
T.
그렇지. y하고 t의 함수 관계이기 때문에 얘는 얘 나름대로 다른 세상에 살고 있던 거고, 얘도 이게 지금 좀 다른 세상이기 때문에 얘와 얘는 한 평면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2차 부등식으로 풀면 안 된다라는 거야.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면.
자, 그래서 치환을 해놓은 상태라고 하면은 거기에서 2차 부등식을 풀듯이 우리가 위에 거를 적용하면은 안 된다라는 말을 선생님이 드리고 싶었던 겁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 이거는 어떻게 해야 돼요? 그래프로 접근해야지 뭐 어떻게. 자, 그럼 이렇게 생각을 해보자고. T제곱 마이너스 8t 플러스 k 플러스 1이 어찌됐건 왼쪽에 있는 걸로만 봤을 때 y는 t와의 대응의 함수라고 봤을 때 얘가 어찌됐건 전구간 양수가 돼야 되기 때문에 이 그래프로 쳤을 때, 자, 여기서 잘 봐야 돼요. 이 그래프로 쳤을 때 여기가 y이기는 한데 선생님이 지금 왼쪽에 있는 애의 그래프를 그리려고 하기 때문에 여기가 x가 아니라 t가 들어가야 된다는 거 중요하죠. 이거 여기 t가 들어가야 되고, 얘가 어찌됐건 y는 그러면 0t 입장에서 봤을 때 얘가 지금 그러면 0보다 크려면은 여기보다 여기 t축보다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떠 있어야 되는 거는 맞기는 해요. 자, 그런데 선생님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판별식은 쓸 수 있다 없다? 얘는 쓸 수는 없다. X가 아니기 때문에. 자, 그럼 판별식은 쓸 수 없는데 이렇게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뭐 어쩔 수 없지 뭐. 이거를 표준형으로 바꿔야 되지. 그러면 t제곱 마이너스 8t, 잘 봐. 플러스 8t에 없었던 16 더합니다. 뒤에 16 뺄게요. 원래 있었던 k 플러스 1이 0보다 커야 돼. 그러니까 얘는 t 마이너스 4의 제곱 플러스 k 마이너스 15가 0보다 크다라고 정리가 됐던 거야. 자, 그러니까 이 그래프에서 뭐냐? 여기 꼭지점의 좌표가 지금 4였고 여기 지금 y, 여기에 있는 값이 꼭지점의 y 값이 지금 k-15인데 k-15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보다 여기 밑에 있는 t축보다 0보다 커야 되기 때문에 따라서 답은 마지막에 꼭지점 좌표인 k-15가 0보다 크다 하기 때문에 따라서 k는 15보다는 커야 된다라고 우리가 좀 뽑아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요 두 개 부분이 이제 조금 다른데, 자, 선생님이 이렇게 해서 이제 일단은 화면은 띄워놓고, 자, 우리 요것과 관련된 문제가, 자, 지금 책 다시 한번 같이 볼까요? 책에 보면은 필수예제 23번인데, 자, 얘를 일단 위에 풀어져 있는 거 한번 같이 보자, 얘들아. 자, 지수부등식이 일단 항상 성립할 조건에서 2의 2x라고 나와 있고 얘는 지금 t라고 놓을 수 있겠죠. 자, 그럼 t로 놓게 되면은 지금 두 번째 줄에 나와 있는 것처럼 t제곱 마이너스 12t 플러스 2k 이렇게 해서 볼 수 있는데, 얘는 지금 t에 대한 함수이기 때문에 아까 선생님 말씀드린 대로 판별식을 쓸 수는 없죠. 얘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이제 표준형으로 바꿔서 그렇게 해서 우리가 풀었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칠판에 있는 내용하고 밑에 이거에 해당되는 문제가 112페이지인데 112번인데, 자, 그거 세 문제도 바로 같이 한번 진행해 볼게요. 자, 바로 하겠습니다. 시간 좀 모자랄 것 같아서 지금 좀 바로 하고 있는데 쉬는 시간 없이 양해해 주시고 얼마 안 남았으니까 좀만 힘냅시다. 자, 밑에 세 문제 바로 한번 해볼게요. 3분 있다 바로 시작할게.